자, 이렇게 십 미터 위치에서 이십 미터 위치로 장소를 옮겨봤습니다. 그리고 그저 또 한번 끌어보겠습니다. 동작, 어떤 동작, 왼손만 끌어보는 겁니다. 다섯 개 쳐보겠습니다. 옆에서 지금 보시고 계시지만 앞에서 본다고 상상을 하십시오. 제가 좀 전에 서서 끄는 것을 앞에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동작은 똑같습니다. 다른 거 없습니다. 그저 이 각도, 클럽과 팔뚝이 갖는 각도만 그저 유지하면서 왼, 왼손이 버튼만 끄는 겁니다. 다른 건 더 하나, 어, 다른 것이 없습니다. 자, 그것을 염두에 두시고, 자, 이렇게 십 미터, 이십 미터, 마지막으로 삼십 미터까지를 연습장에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면 금세 임팩트도 좋아지고 또 여러분들 걱정하시던 방향과 또 어프로치도 동시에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. 자, 삼십 미터로 가보겠습니다.